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폭락을 하든 끝까지 내려가든 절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하락이 끝나면 상승 추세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맨날 떨어지기만 합니까? 그죠? 우리가 사고방식을 조금 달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 우리가 개인적으로 우리가 이 큰 하락 뒤에 뭐 69K를 가는 상승을 보는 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건 너무 오버스럽잖아요. 자, 하락이 너무 길어졌잖아요. 그럼 그 중간중간에 크게 나오는 반등, 그 반등을 우리가 기다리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이 비트코인이 여기서부터 이만큼 내려가는 동안에 제대로 된 큰 되돌림은 아직 한 번도 나오지 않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때부터 금리 인상 시작되면서 이렇게 푹 폭락을 했지만 제대로 된 반등도 안 나왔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푹 내려갔을 때 이만큼 올라올 때도 제대로 된 반등은 안 나왔어요. 그냥 40% 정도 계속 되돌렸던 것 뿐이죠. 그러나 여러분들 이만큼 폭락했다가 이만큼 올라갈 때도 알트코인들은 상당히 큰 폭발적인 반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도 뭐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도 2배 이상 상승을 했던 것 같고, 여기 17.5K 찍고 25K까지 반등할 때도 뭐 솔라나든 뭐든 큰 뭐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그거는 다 털어내기 위한 반등이었는데 이제 이 하락을 마무리하게 되면 여러분들 적어도 이것보다는 더 큰 반등이 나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코인이 우리가 지난 이 구간과 이 구간에서 있던 반등보다 훨씬 더 큰 반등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 솔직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 하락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 안 나오고 더 많이 내려가고 더 많이 내려가고 장기 침체로 가고 더 이상 오를 수 없을 거라고 우리가 스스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미디어에서 너무 떠들어대니까. 넥타이 메고 막 애널리스트들 막 그런 경제 전문가들이 나와서 계속 얘기하니까 우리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저희가 죽는 날까지 시장은 똑같이 반복해요. 상승, 다시 폭락, 잡아내고, 상승, 다시 폭락, 상승, 계속. 세력들은 지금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지금? 아주 미칠걸요? 너무 좋아서, 아, 얘네들 너무 무서워하는데 더 떨궈서, 더 떨궈서 죽여서 내가 다 잡아서 끌어올려야지. 얼마나 얘네들 방방 뛰면서 얼마나 좋아할까. 그거 생각하니까 솔직히 열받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코인이 제가 또 똑같이 말을 하지만 지금은 똑같은 말밖에 못합니다, 여러분들. 자, 고점 찍고 내려와서 자, 비트코인 300% 이상 상승이 나왔고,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희망 회로가 아니에요. 보이는 그대로예요. 폭락 300% 상승. 지금 이렇게 큰 폭락이 나오면 비트코인은 항상 크게 되돌려 줬습니다. 그러면 올라가면 무슨 얘기가 나오겠어요, 여러분들? 예?
올라가면 무슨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들? 호재가 나오겠죠. 그러면 그때는 팔 때입니다. 지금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냥 조용히 올라가야 됩니다. 아무런 뉴스도 필요 없어요. 그게 진짜 진정한 비트코인이라고 보고 있고요. 제가 짧은 소견 한번 메모장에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결국 바닥은 끝나고 하락 추세를 벗어나 상승 추세로 갑니다, 여러분들. 2023년 이미 시작됐습니다. 최악의 해가 이미 시작이 됐어요. 어제 나스닥, 테슬라, 애플이 하락을 주도했죠. 그냥 주도한 거예요. 큰 의미를 두지 않아요. 얘네 둘이 끝을 봐야 나스닥이 시작을 알린다고 보고 있고, 바닥 끝까지 떨어진다 해도 여러분들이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 있다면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역사가 모든 걸 증명하죠. 여기 비트코인 보세요. 기간적으로 여기 구글에서는 2015년부터 가격대가 나와 있지만 55배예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폭락을 했어도 지금 5500% 상승 중이라고요. 비트코인 망한다 했다면 2100만 원 가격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자, 이더리움은 지금 10,000% 이상 위에 가격이 있어요. 망한다는데. 이더리움 호재 꽤나 있죠. 망한다는데 150만 원대입니다. 이더리움이 100만 원, 90만 원, 80만 원 가면 그게 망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부의 추월 차선으로 여러분들이 갈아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은요. 여러분들 아시죠? 자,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서 주목해 주세요. 자, 막말로 여러분들 비트코인 2025년도에 가장 큰 시세를 본다면 앞으로 2년 남았죠. 2년 동안 여러분들이 선물 매매로 매일 돈을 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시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전업 트레이더 아니시죠? 선물 포지션 들고 여러분들이 꿀잠 잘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직장인이거나 또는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밤새서 전업 트레이더 하실 거 아니시죠? 그러면 현물 또는 알트코인 한두 종목을 대박 잡주 이런 거 골라서 차곡차곡 매수해야 됩니다. 대신 현금 몰빵하면 망해요, 여러분들. 왜냐? 떨어졌을 때 못 사면 심리적으로 밀리면 또 손절하는 겁니다. 그럼 똑같이 쳇바퀴 굴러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리스크도 엄청 크다는 거 여러분들은 본인이 아실 겁니다. 현금 몰빵이 벌 때는 크게 벌지만 그만큼 큰 리스크. 자, 폭락이 와도 여러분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닥을 몰라도 계획을 세우고 매수하시고, 음봉이 뜬다면 1%씩 매수하든 내가 산 가격보다 싸다면 매수하든 쌀 때 매수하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3만 불, 4만 불이 아니라 지금 16,000달러입니다, 여러분들. 막말로 여기서 반토막까지 마음 편히 열어두고 사시면 여러분들 부월 추월 차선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제가 목 놓아서 이렇게 얘기해도 전혀 공감이 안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분할 매수가 어려운 겁니다. 바로 욕심 때문이에요. 왜냐? 아직 다 매수 못했는데 올라가 버리면 배 아프죠. 그게 욕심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지껏 풀매수해서 우리가 망한 겁니다. 자, 2023년도 딱 1년만이라도 돈은 벌지는 못해도 본전 돈은 지키는 매매 해보죠. 그럼 나중에 남들 벌 때 여러분들은 더 많이 곱절로 벌 거예요, 여러분들. 바닥까지 어디까지 떨어질지 누가 알겠습니까? 제가 <clears throat> 차트를 오랫동안 본다 해도 우리는 몰라요.
제가 16.2K, 16.2K, 최대로 14K, 13K 이렇게 말은 떠들어댔지만, 이거 알 수 있는 사람 없단 말이죠. 여기 오면 여기가 롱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아니면 지금 여기서 바로 폭락할 것 같으니까 우리가 숏을 모아갈 수 있을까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선물 매매로 포지션을 잡는 것보다 현물을 누가 더 싸게 매집하냐. 현물은 정말 마이너스를 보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누가 더 용기 있게 모아가느냐, 그 차이예요, 여러분들. 예, 제가 <clears throat> 이 하락장에서 추세가 언제 벗어날지 모르겠지만 그때가 오면 영상을 이제 더 이상은 많이 올리지 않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20K 이상 가고, 뭐 25K 위 이상 가고, 뭐 29K를 돌파해서 30K 정도 언저리가 온다면 그때는 우리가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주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또 열심히 하면 되니까 지금은 사실 시장에서 뭐라고 할 게 없어요. 호재 조금 조금씩 들려요. 홍콩 거래소도 나오고 뭐 영국도 나오고 뭐 중국도 나올 것 같고 뭐 미국 월가도 나오고 어찌 됐든 근데 가격은 안 올라요, 여러분들. 그런 거 아무리 퍼다 날라도 가격은 안 오른다고요. 그죠? 예, 그게 비트코인이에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하락장에서는 그런 게 안 먹혀요. 이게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모르는 호재가 나와야 돼요. 그게 가격을 띄우고 나오는 호재가 진또배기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비트코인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의리로 부탁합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